하나, 둘, 닥치고 다큐! 안녕하세요. 저희는 다큐멘터리 동아리입니다. 저희가 지금부터 소개드릴 영상은요, 닥치고 밴드라는 영상입니다. 저희 닥치고 밴드는 아예 밴드에 대해서 몰랐던 친구들이 차근차근 하나씩 배워가면서 악기도 배워보고 보컬도 배워보고 합을 맞춰가면서 하나의 완성된 밴드를 만들어가는 그런 다큐멘터리입니다.
이게 저희가 새로운 시도를 잘 하지 못하는 청소년들에게 일단 시도를 하면 된다. 그러면 어떻게든 결과가 나온다. 뭐라도 우리는 한다. 라는 그런 강한 동기부여를 주기 위해서 이 다큐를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이 다큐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유라, 코드를 세 개 배웠으면 다음 코드로 넘어가야지. 그래야.
아니 아니, 그럴 필요 없어. 내 작은 피앙세.
피앙세는 무슨 피앙세?
벌써 내 첫 번째 앨범 녹음을 마쳤지. 이름하여 코드 세 개로 고등학교 정복하기. 아, 그리고 A 코드는 빼고.
계속하기만 하면 잠금 해제할 수 있는 곡이 얼마나 많은데.
마 필요 없다 안 카나.
갑자기 무슨 부산 사투리야.
아니 아니, 배우고 싶지 않아.
코드 하나만 더 배우면 세상의 모든 팝송을 칠 수 있는데도?
야, 저 광고만 보면은 밴드도 만들겠는데?
가능하겠냐? 누가 봐도 성술인데?
야, 일단 하면 될 수도 있지.
<laughs> 야, 넌 락스타가 아니야. 넌 결과를 중시한 한국 사회에 과정 중시라는 경종을 낳은 빛과 소금의 칠 등급 이엔에프피라고. 그게 진짜 너야.
뭐야, 근데 너 어차피 안 할 거잖아.
그래. 근데 넌 뭐야? 야, 나는 빛과 성공의 과정 중시형 F야.
시작이 있어야 과정이 있는 거지. 일단 하고 말해.
뭔 소리냐? 얘 이제 내일이 수능인데.
야, 나 할 수 있거든? 내가 하면은 하는 남자야. 내가 보여줄게. 크리스마스에 니네 앞에서 공연할 테니까 두고 봐라.
우리가 호기롭게 구성한 멤버는 이렇다.
전혀. 피아노 쳐본 적 있어요?
태어나서 한 번도 쳐본 적이 없어요.
잘하세요?
불었는데요.
명창이에요, 명창.
안 돼, 그런 말 하면 안 돼. 안 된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베이스 한 번도 안 쳐보는 거죠?
베이스 네 줄인지도 몰랐어요.
잘 치실 거라고 예상하십니까?
일단 저보다는 성실할 것 같아요.
기타를 너무 만만히 봤다.
오, 좋아. 많이 늘었는데? 오른손이랑 같이 해보자. 한 줄만.
보여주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선배 베이스 어디 있어요?
기나긴 회의 끝에 선정된 우리의 연주곡은 징글벨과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무모한 도전이라는 것은 안다. 하지만 도전하지 않으면 백 퍼센트의 실패만 남고 도전하면 오십 퍼센트의 성공 확률이 생긴다. 오십 퍼센트는 결코 적은 확률이 아니다. 우리는 그 확률을 믿었다. 그리고 꾸준히 연습할 우리 스스로를 믿었다.
쟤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laughs> 열심히 하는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네요.
망했다.
그냥 이거 버려야 돼. 진짜 처참해. 정말로 심각해. 나 나갈 뻔했어. 진짜로.
네. 그분의 신뢰도를 숫자로 표현하자면?
어, 일부터 십까지 표현하면 한, 네, 이, 삼 그 정도.
이.
오, 이.
일 차 합주는 음악방송의 무대처럼 멋있을 것이라는 처음의 상상과는 다르게 우리는 박자, 음정, 곡의 완성도까지 모든 게 맞지 않았다.
제 기분.
아시겠나요?
그렇다. 우리는 각자 연습했고 단 한 번도 곡을 맞춰보지 않았다. 자율적인 연습은 시험 기간이라는 상황에서 훌륭한 결과를 내기 어려웠다. 연습조차 제대로 하지 못한 것이다.
여기 몇 안 되는 관객 쪽을 찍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공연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 우리는 무엇이든 해봐야 했다.
이렇게 회의할 시간에 연습을 더 하는 게 어떨까?
우리는 방식을 조금 바꿔보았다. 이번엔 일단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도록. 언제부터? 일단 지금 당장.
그러면 안 하고 그럼 저거 그냥 세 개로 하고 마이크 여분으로 하지 말고 저 세 개로만 합시다.
네네.
보컬 보컬 마이크 세 개로만 돌리고.
그런데 정말 마지막, 공연까지 삼 일을 앞두고 일이 터졌다.
완전 낮아지긴 한데
노래가 너무 높은 것이다. 우리는 키를 낮췄다. 일렉 기타와 베이스, 피아노까지. 바뀐 악보로 삼 일 안에 노래를 다시 연습해와야 했다.
탈출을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네요.
우리 할 수 있을까?
동이 곧 발표하시는 거 알고 있으세요?
네.
음악회? 기대는 되나요?
아니요.
기대 안 되는데 가실 건가요?
가야죠. 친구들이 하는데.
보러 갈 거야?
네.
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요.
근데 왜 가요?
<laughs> 못할 것 같으니까 가죠.
애들이 잘 할 것 같아요, 연주?
아, 네. 아, 잘할 것 같아요.
오, 가실 건가요?
네. 갈게요.
이거 이런 것도 있어.
진짜 잘해야 돼, 제발.
잘하자.
아니, 그거는 너가 하기로 한 역할을 해, 여기 안에. 귀엽게 봐주세요, 선생님들.
기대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우선 저희 다큐동의 되게 사소한 공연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감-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부터 공연을 시작할 예정인데요. 저희 정말 서투른 친구들이에요. 정말 피아노도 치지 못하는 친구들이 <laughs> 배운 거고 정말 기타를 처음 치는 친구들이 이렇게 한 삼 주간 연습해가지고 무대에 선 거거든요. 그래서 다들 많은 박수랑 격려를 해주셔야지 저희가 잘 할 수 있어요. 곡이 진행되는 동안에 다 같이 즐겁게 즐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닥치고 하겠습니다. 닥치고.
둘, 셋, 넷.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비록 엉망진창, 우리가 생각한 락스타의 모습은 아니었지만 우리는 해냈다. 실력은 상상했던 락스타의 모습이 아니었을지라도 우리는 이것으로 락스타의 일대기 첫 장을 써내렸다는 것. 이것들은 일단 무엇이든 시작했기 때문에 얻을 수 있었던 결과. 그러니까 우리는 일단
저희 앵콜을 외쳐도 할 수 있는 노래잖아요. 징글벨 다 같이 한 번만 다시 불러보고 끝낼까요? 네! 될까요? 그러면 징글벨 가능하겠죠? 할 수 있죠? 그러면 네, 다 같이 한 번만 더 징글벨 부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카트도 하나 종이 울려서 장난 맞추기 귀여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종이쌈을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근데 이런 걸 했으면
이뻤어요. 맞아요. 너무 귀여웠어요.
완벽했어, 완벽했어.
너무